봉미선이 신형만을 처음 때린 날. 짱구는못말려 일본판 십일 화 이 편. 저녁 먹기 전 혼자서 티비를 보는 짱구. 봉미선은 어질러진 장난감을 치우라 하는데 말대꾸를 하며 봉미선의 화를 돋구는 대빌구. 결국 참다 참다 짱구의 뺨을 때려버리는데 뺨을 처음 맞아 당황한 짱구와 자신의 행동에 놀란 봉미선. 마침 신형만이 들어와 짱구의 애교를 받아주고 이는 곧 부부싸움으로 번지게 된다. 중간에서 자꾸 엄마 아빠를 한 번씩 긁는 짱구. 결국 봉미선은 집을 나가버리고 신형만과 짱구는 젊고 예쁘고 하이그레를 입은 새엄마가 왔으면 좋겠다며 행복한 상상을 해댄다. 와, 진짜 개철없어. 그런 사이에 봉미선은 돌아와 있었고 눈치 빠른 짱구는 멀찌감치 떨어져 있다. 어디서부터 들었냐며 혹시나 물어보는데 잘만 하면 빠져나갈 수 있으니 귀 기울이는 짱구. 정확히 신형만이 하는 얘기밖에 못 들은 봉미선. 짱구는 안도의 숨을 내쉰다. 다시 싸움으로 번지게 되고 집을 나가려는 봉미선을 붙잡다 뺨을 맞는 신형만. 맞는 모습은 안 보이고 짱구의 리액션만 보여주지만 짱구와 신형만이 봉미선에게 뺨을 맞는 모습에 충격받은 시청자들이 꽤 있었다고. 생각해보니까 충격적이긴 하네. 아니 근데 짱구 진짜 악마냐?